달러로 내. 이자까지 쳐서 달러로 10,000불. 야, 이것도 내가 지금 예정 생각해서 깎아준 거야. 야, 이 개새끼야. 도박장에 널린 게 달러인데 이게 지금 무슨 개소리를 하고 있어. 너 월급도 달러로 받을 거 아니야. 아이씨. 너 물이라는 말 한 번만 더 하면 진짜 그때 죽여버린다. 모레까지 갖고 와. 아, 뭐 돈을 빌리든 뭐 도둑질을 하든 어떻게 해서든 구해와.